여러분들이 그 만남의 축복을 누리려면, 팀 사역의 응답을 받으시려면 관계가 치유되고 회복되어야만 됩니다. 근데 그 정도가 아니라 만남을 넘어설 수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돕고 살리기는커녕 다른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려요? 우리의 삶이 전부 만남의 연속인데 이 만남 속에서 우리가 전도를 못한다면 세계복음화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전도 방법 5가지 중에 굉장히 중요한 전략이 팀 사역이거든요. 팀 사역. 뿐만 아니라 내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걸림돌이 될 때가 또 많거든요. 시험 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넘어설 때 제대로 팀 사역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관계를 넘어서고 늘 만나는 인간적인 관계 말고요. 그 관계를 넘어서고 만남을 넘어서려면, 다른 사람을 넘어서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첫째로 꼭 기억하십시오. 나의 유익이 아니라 우리는 다른 사람을 어쨌든 살려야 됩니다. 근데 오히려 시험 들게 하고 다른 사람을, 우리 성도들 가운데는 그런 분이 없지만 죽일 때가 있잖아요. 우리는 어쨌든 내 유익을 챙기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살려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치유해야 되죠. 지금 영적 문제로 또 정신 문제로 육신 문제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복음이 아니면은 해결받을 수 없는 문제로 시달리는 사람 많거든요. 그 어릴 때 받았던 그 상처가 평생을 그 사람의 발목을 잡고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복음으로 치유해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뿐만 아니라 만나는 사람들로 하여금 바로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이 바로 본다라는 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보는 것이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잘못 보면 잘못된 결과로 나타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의 관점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똑같은 사건인데 잘못 그 사건을 보고 해석을 해서 어려움 당하는 사람, 실패한 사람들을 얼마나 많습니까?
사기꾼한테 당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냐고요. 그러므로 이 여러분들이 만나는 사람이 복음으로 볼 수 있도록, 복음으로 봐야만 정확하게 볼 수 있습니다. 지식으로 판단하고 또 경험으로 판단하고 내가 좋아하는 쪽으로 사람들이 보고 결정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 가운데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로 하여금 바로 볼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내가 내 유익만을 생각하고 내 유익만을 챙기고 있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바로 도와줄 수가 있겠냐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유를 알게 해야 바른 목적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왜 살려두셨고 왜 이렇게 복음을 알게 하셨는가? 구원받게 하셨는가? 여러분이 만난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았다면 그 이유를 분명히 알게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야 생의 바른 목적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천하보다 귀한 생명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한 번뿐인 인생이거든요. 또 우리 삶은 연습이 없어요. 한 번 살다 가는 겁니다. 저는 굉장히 우리의 삶이 길다고 생각했는데 60 중반이 넘어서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전에는 그런가 봐 그랬어요. 아마 여러분 60 중반 안 넘어선 분들은 다 그럴 겁니다. 실감이 안 날지도 몰라요. 그전에는 뭐 세월이 빠르다 그래. 근데 이게 진짜 60 중반을 넘어서니까 이게 진짜 실감이 되는 거 있죠. 이게요. 너무 인생이 이게 짧기도 하고요. 너무 빨리 가는 거 있죠. 그리고 내 삶을 자꾸 돌아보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한 번뿐인 인생인데 바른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목적이 없이 산단 말이에요. 이유를 몰라요. 왜 살아야 되는지. 그거를 우리가 만나는 자에게 분명히 가르쳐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그 인생도 헛된 인생이 되거든요. 그러면 되겠습니까? 한 번뿐인 우리 인생인데. 여러분, 그러면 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내 유익을 생각지 않는다면 나는 뭡니까? 여러분, 창세기 12장을 폅니다. 12장. 잘 아시는 내용입니다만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같이 우리 합독합니다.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여러분이 그렇게 유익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요, 복 자체예요. 복의 근원입니다. 이미 그리스도 함께 모든 축복이 여러분에게 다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 말고는 다 양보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그런 내가, 팀 사역을 해야 될 내가 내 유익만을 생각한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뭐든지 자기 유익만 생각해요. 막 손해가 되면 막 거품을 품고요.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미 복입니다. 여러분 자체가 복이라니까. 여기 복이 될지라. 너로 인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거라 그랬잖아요. 그런 신분이에요. 그렇게 유익을 챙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고 다른 사람을 살리기보다는 힘들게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내 유익 챙기다가. 여러분은 복 자체예요. 복의 근원인 줄로 믿습니다. 복음 말고 다 양보해도 돼요. 저는 부족하지만 저는 복음 말고 다 양보합니다. 뭐 안 좋은 건 내가 하려고 그래요. 내가 하려고 그러고 우리 교회가 하려고 합니다. 좋은 거는 다른 교회에서 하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만남을 넘어서려면, 다른 사람을 넘어서려면 다른 사람을 빚진 자로 봐야 돼요. 빚진 자. 그 사람에게 내가 빚을 졌다 그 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1장 14절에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빚진 자임을 늘 생각하셔야 돼요. 아무리 초라한 사람을 만났다 할지라도 그 사람에게 여러분이 빚진 자임을 아셔야 돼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이 구원받은 거 그 사람 때문에 구원받은 거. 여러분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이 있기에 여러분을 구원하신 거예요. 구원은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도 다른 사람 때문입니다. 여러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 복음을 들을 사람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이, 목사님, 뭐 하루하루 잘 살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를 생명 연장시켜 주신 거 여러분 당연한 축복이 아니에요. 당연한 축복이 아니라니까. 이 시간에도 교회 바깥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아까 일부 예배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회식하고 커피숍에서 잡담하고 그런 즐거운 시간, 코로나 때문에 못하겠더라고. 4명 이상은 모이지 말라네. 백신 패스 안 되니까 막 내쫓아요. 아니, 우리 애들 데리고 식당에 들어가려고 해도요, 같이 살아야 돼. 주민등록 등본을 보여줘야 돼. 아무리 할아버지 할머니라 할지라도 같이 살지 않으면 숫자가 오버되면 못 들어가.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서로 식사하고 대화하고 커피 마시는 거, 이게요 당연한 축복이 아닙니다. 예? 여러분이 오늘도 살아있다고 하는 거, 이게요 당연한 축복이 아니에요. 제가 금요일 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성도가 응급실에 가 있다고 그래서 갔더니 별의별 사고가 다 일어나, 응급실에. 좀 죄송한 얘기입니다만은 팔다리 잘려가지고 그릇에 담아가지고 오는 사람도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야, 여기서는 잘 몰라요, 우리가요. 어? 여러분 자녀들을 하나님이 지키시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어떤 장로님을 내가 만났는데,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애들 놓고 기도해 주세요. 그 아주 잘생긴 아들, 딸이 있는데 그렇게 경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경기를 너무 많이. 병원에 가도 그 이유를 모르겠더라는 겁니다. 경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뇌 손상이 와가지고요, 조금 부족해요. 이 아이들을 놓고 기도해 주세요, 목사님. 그래 말이야. 그런 일도 있더라고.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오늘 하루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것도 다른 사람 덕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통해서 복음 받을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셨고 오늘도 내 생명을 연장시켜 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진 기능도 마찬가지예요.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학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직장이든 안 좋은 직장이든 수입이 많든 적든 다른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 기능을. 내가 아주 뭐 뛰어나서 이 기능을 가졌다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여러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 치유받을 사람, 복음 증거해야 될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직업도 주시고 또 직장도 주시고 또 여러분에게 기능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기능 가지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데 여러분이 쓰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기능 가지고 나만 배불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축복도 다른 사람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바울이 나는 빚진 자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울이 구원받고 바울이 사도가 된 것은 훌륭해서가 아니라 첫째는 하나님 은혜이지만 바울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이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빚을 갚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기능을 가지고, 여러분의 축복을 가지고, 여러분이 지금 그 건강을 가지고. 그래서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나는 다른 사람 덕분에 사는 자다. 아이, 소리가 적어요. 다시 한번. 나는 다른 사람 덕분에 사는 자다. 정말입니다. 정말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모든 것은 여러분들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염두에 두신 겁니다. 물론 그 가운데 나도 포함은 돼 있습니다만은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가 이 만남 속에서 항상 다른 사람을 이런 시각으로 보실 수 있어야 돼요. 빚진 자다 내가. 그 사람이 아무리 잘난 사람이든 갖지 못한 사람이든 헬라인이든 야만인이든, 그때 당시 헬라인은요 굉장히 유식한 사람들이었거든요. 야만인들은 철학을 모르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사람이든 우리가 이렇게 보지 않고는 다른 사람을 살릴 수가 없어요.
세 번째로 우리는 만남 속에서 다른 사람을 제자로 보아야 됩니다. 제자로. 우리는 이 만나는 사람의 미래를 우리는 봐야지, 과거를 혹시 내가 알게 돼서 과거를 자꾸 생각을 한다든지 현실을 보고 판단하면 안 된단 말이죠. 여러분, 아무리 잘못된 과거를 뭐 일부러 막 살아서는 안 되지만 누가 일부러 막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살다 보니까 그렇게 사는 거지. 후회되는 삶을 사는 거지. 근데 정말 복음 속에 들어오면요, 복음을 누리다 보면요, 안 좋은 과거가 전부 이게요, 감사거리가 되고 발판이 돼요. 오늘 나를 있게 한 이유가 된다니까? 안 그래요? 지금 내가 지금 형편없는 삶을 산다 할지라도 정말 복음 속에 들어오면 이게요, 사람 살리는 발판이 돼요. 꼭 그렇게 어려움 당하는 사람을 돕는 그게요, 굉장히 도구가 된다니까. 안 그래요? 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 너무너무 고생한 분인데 이분이 치유받았는데요, 똑같은 질병으로 시달리는 사람들을 치유하더라고요. 내가 가서 10마디 말하는 것보다 한마디 이 사람 말하니까요, 이게 먹히는 거 있죠. 야, 그래. 어릴 때 부모에게 너무 이 폭력에 시달렸던 사람이 그런 어린 후대를 만나니까요, 금방 답을 주더라고. 나를 봐라, 나를. 그러면서. <laughs> 그거 보세요, 여러분. 그러므로 누굴 만나면 그 사람의 혹시 과거를 알게 되더라도 과거를 가지고 따지지 마시고요. 현실에 그 사람이 정말 실망스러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걸 보시지 말고요. 미래를 보시라고, 미래를. 하나님이 어떻게 쓰실지 몰라요. 복음 속에 들어왔다면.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았다면. 여러분, 구두방에서 구두를 깁는 구두 수선공이었던 D.L. 무디가 복음을 받고 미국 젊은이 100만 명을 살리지 않았습니까? 그걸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처음 만났을 때. 그렇게 기독교인들을 잡아다 죽이고요, 감옥에 가두고요 했던, 복음을 막았던 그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 아나니아가 처음 만날 때 얼마나 두려워했습니까? 그 사람은 기독교인들을 잡아 죽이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만납니까? 근데 하나님은 만나라, 아나니아라, 가서 그를 도우라 그랬잖아요. 근데 그 바울이 로마를 정복했잖아요.
여러분 빌레몬서 잘 아시지 않습니까? 빌레몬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이 오네시모가 주인 집을 도망 나갔어요. 그 사형감이에요. 그때는 노예가 재산 목록에 들어갔거든요. 거기에다가 또 범죄해가지고 또 감옥에 들어왔네. 이 오네시모가 주인 집을 나간 것만 해도 죽어 마땅한데 또 범죄해가지고 감옥에 갇혔어요. 그러면 그거는 말할 것도 없이 사형입니다. 근데 감옥 안에서 바울을 만난 거예요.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거예요. 바울의 심복이 됐다 그래요. 에베소 감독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굴 만났을 때 그 사람의 과거나 현실을 보지 마시고 미래를 보십시오. 두 번째로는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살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가 될 것으로 여러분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제자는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제자를 숨겨놨다고 이미 준비해놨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자를 찾는 거지 우리가 제자를 만드는 게 아닙니다. 조금 도왔을 뿐이지. 그런데 이런 숨겨놓은 제자로 보셔야 돼요. 누굴 만났을 때 뭐 제자인지 아닌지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일이지만 우리는 일단 그 사람을 제자로, 숨겨놓은 제자로 보셔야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만남 속에서 그 사람을 정말로 다른 사람을 살릴 제자로 세우신다면 시간표 중에 시간표, 거기에 모든 축복이 다 있어요. 아멘. 하나님은 중요한 일을 제자가 세워졌을 때 시작을 하십니다. 중요한 응답은 제자가 세워졌을 때. 여러분 통해서 이 팀 사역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제자로 세워졌다. 이건 말할 것도 없어요. 여러분과 여러분 후손들이 받을 축복이 너무 커가지고 내가 표현을 못할 정도. 바울 한 사람 만나가지고 그를 제자로 도왔더니 바울이 이름이 증거될 때마다 아나니아라는 이름이 같이 증거되고 있잖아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냐고. 아나니아 후손들 지금 살고 있겠지. 특별히 우리 산업인들, 여러분이 팀 사역의 응답을 받으신다면, 그래서 제자를 세운다면 그게 시간표 중에 시간표. 왜 응답이 안 오고 왜 안 될까가 아니라 제자 세워지는 그 시간 모든 축복이 다 몰려와요. 정말입니다. 우리 교회도 이런 제자들이 세워지면 자리 걱정, 돈 걱정 할 필요 없어요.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고요.
결론입니다. 결론 두 가지를 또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관계를 치유받고 또 회복이 돼야 되지만 그걸 넘어서 이 만남을 넘어서야 됩니다. 우리가. 그래야만 제대로 팀 사역의 응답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다른 사람을 제대로 도와주려면 그 만남을 넘어서야 된다니. 만남에 우리가 그 한계를 넘어서지 못한다면 우리는 절대로 이 팀 사역의 이 응답을 받을 수가 없는 거 있죠. 너무 중요한 성경적인 전도 전략인데 팀 사역은. 왜냐, 우리 삶이 전부 만남이니까. 그런데 왜 이런 응답을 못 받고 있냐? 이걸 못 넘어서서 그래요. 사람 때문에 시험 들고 잘못 보고 또 내가 또 걸림돌이 되고 이래가지고 안 된다니까 지금. 두 번째로 만남을 넘어서시면요, 가정도 넘어서서 미션홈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가정도요, 이것도 관계로 돼 있잖아요. 부부관계. 이것도 만남이에요. 자녀관계. 아우, 저런 자녀를 둬가지고 저런 자식을 둬서. 그런 부모 있잖아요. 너무 속을 새기니까. 아유, 저런 인간, 남편. <laughs> 여러분 가운데는 없지만. 근데요, 여러분이 이런 만남을 넘어선다면 마찬가지예요. 가정에서도 미션홈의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꼭 만남을 넘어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에 있는 분한테 축복하세요. 만남을 넘어섭시다. 예. 이 만남에서 우리가 무너지면 안 되거든요. 오히려 그거를 축복으로 우리가 제자로 세우는 그런 응답으로 바꾸려면 넘어서셔야 돼요. 넘어서셔야 돼요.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관계가 치유되고 회복될 뿐 아니라 모든 관계를 만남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을 살리고 제자를 세우는 팀 사역의 응답을 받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과 우리 성도들, 우리 중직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